아니 얘들아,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
빛의 속도로 차버리는 수가 있어요. 빨리 쳐눌러요.
이번 주에는 못 올라갈 것 같아.
아, 알겠어. 어쩔 수 없지. 혼자 생일 보낼게.
유유 나 싫어할 거야.
아냐, 그냥 못 본다니까 많이 아쉬워서. 그럼 우리 언제 봐? 내 생일은 누가 축하해줘?
통화 가능해?
별로 하고 싶지 않아.
무서워 유유. 다은아 미안해.
전화해서 뭐해 못 볼 사이인데 생일도 축하 못 받는데 왜 전화를 해 남인데.
유유 유유.
일 년에 한 번 있는 생일인데 자기 위해서 코스튬 복장도 하나 샀는데 선물 못 받고 축하도 못 받고 얼굴도 못 보네.
정말 우리 다은이 너무 좋다. 너무 맘도 이쁜데.
우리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자.
뭐라고 안 돼.
너무 보고 싶고 그렇지만 자기는 가정도 있고 일도 하니까 이해하려고 하는데 보고 싶은 날이나 특별한 날에도 못 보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아.
이 말은 나에게 사형 선고야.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.
그래, 좀 죽었으면 좋겠다.
못 보는 게 아니고 몇 일 늦어질 뿐이야.
아니 우리 오빠 그 와중에도 오타를 내는 거야?
그럼 내 생일은? 생일이 지나고 나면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럼?
그러니까 내 사랑 우리 다은이 생일 정말 중요한 날인데.
그럼 자기는 말로만 축하해준다는 거야?
아니 꼭 약속해. 더 잘할게.
아니 더 잘하면 뭐하냐고. 내 생일에는 자기가 옆에 없는데?
말로 아닌 몸으로 더 보여줄게.
그딴 거 필요 없어. 지나고 나서 잘하면 뭐하냐고.
미안해.
아니야, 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. 자기가 빌어서 내 생일이 축하받는 건 아니잖아. 사소하게 넘길 수 있지만 우리가 만나면서 첫 생일인데 처음부터 이렇게 넘어가는데 앞으로 가 어떻게 기대되겠어. 나 먼저 잘게.
<laughs> 내 남자친구는 내 생일도 축하 안 해주고 연애 다 부질없어. 인생 혼자야. <laughs>
Tomorrow.
다은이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 사랑해. 우리 다은이 즐거운 저녁 시간 되길 바랄게.
응, 알았어. 생일인데 선물 하나도 못 받았네. 옆에 아무도 없고 자기도 어쩔 수 없이 못 오는 거니까 이해할게.
우리 다은이 빨리 보고 싶다.
히, 자기 오늘 몇 시에 전화할 거야? 자기 목소리 못 들은 지 오래돼서 빨리 듣고 싶다.
한 시간 뒤에 가능한데 다은이도 한 시간 뒤 괜찮아?
응, 괜찮을 것 같아. 나 알바하는 동안 자기 뭐 하면서 지냈는지도 궁금하고.
나도 우리 다은이 사랑스러운 목소리 빨랑 듣고 싶당.
목소리가 빨리 듣고 싶어. 자기 나 많이 사랑해.
쿵쾅 두근두근.
점프 뛰지 말고.
엄청 사랑하지.
하루만 참으면 볼 수 있다.
난 다은이가 나 늙어 보인다고 싫어할까봐 걱정인데.
자기야, 외면보다 내면이 중요한 거야. 나 사랑해주고 이뻐해주잖아. 서로 사랑하면 되는 거지. 흐흐.
나도 다은이 감동이야.
그럼 이따 전화할 때 연락해줘.
다은아.
웅웅.
어, 자기.
여보세요?
오랜만이다.
아, 우리 다은이구나.
응, 진짜 목소리 듣고 싶었어.
살아있었네. 아, 보고 싶었어. 너무 보고 싶다.
자기는 뭐 하고 지냈어?
나?
응.
아, 그냥 뭐 일하고 애들 보고.
내 생각은 안 했어?
아, 그거야. 항상 머릿속에 그냥 수천 다은이가 날아다니고 있었어. 아, 보고 싶네.
일하면서 자기 생각 많이 했단 말이야.
무슨 알바했어? 엄청 춥던데 이번에.
나 카페 알바 도와줬어.
커피 잘 만들겠네. 사준 커피.
비 한잔 할래요?
아, 인기 많겠네. 그럼 남자들이 다은이한테 막 직접 안 돼?
번호 달라는 사람 한 명 있었는데, 나 남자친구 있다고 했어. 잘했어?
아, 다은아, 나 진짜 잘했지. 잘했는데, 아, 머리를 깎았거든.
응. 어?
짧게.
자기 머리 깎았어?
근데 진짜 볼품없어.
궁금하다. 아니, 귀여울 것 같은데?
볼품없어. 아, 귀여워. 그냥 쭈글쭈글.
아니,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머리가.
야, 밤톨이야, 밤톨.
<laughs>
막 놀려.
어, 나 보고 싶다.
밤톨이라고.
나 내일까지 언제 참아?
아,
자기 머리 깎은 거 빨리 보고 싶은데.
아유, 보기 흉한데? 내일, 내일 가가지고, 동환이가, 어, 아, 어, 뒤돌아갈
아니야. 이미 흉한 것도 다 봤는데 뭐. 자기야, 내가 그런 외적인 거 보면서 자기 만나는 거 같아?
건 아닌데.
그래, 자기도 잘 알잖아.
그래도, 아이, 말이라도 고맙다. 감동이다, 우리 다은이.
자기는 머리 짧으면 더 귀여울 거야, 아마도.
어디서 볼 거야?
어, 그러면 신림역 근처로 자기가 올 수 있나?
혹시 우리 다은이가 마중 나와주면 안 돼?
집인데, 어. 어, 어디로 <laughs> 마중 나갈까?
모르겠어. 일단 서울역으로 갈지, 김포공항으로 갈지, 아직 결정을 못 했거든.
응. 어, 올 거면 서울역이 더 편하긴 한데.
네, 서울역으로 그럼 가야겠네요. 그럼 좀 늦을지도 몰라.
케이티엑스 타고 오는 거야?
한 일곱 시, 어, 한 저녁 일곱 시, 여덟 시?
얼마나? 괜찮아. 자기랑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사랑해, 다은아. 아유, 나, 나 솔직히 미안하다.
나도.
아, 내가 너무 추해가지고.
솔직히 뭐?
아, 나 그리고 나 지갑이 얇아가지고 다은이한테 아무것도 못해줘.
자기야, 자기 거지야? 지갑이 얇아?
그래, 완전 거지야, 지금. 그래서 나 지금 솔직히 갈까 말까도 지금 고민하고 있구만.
자기야, 자기가 멀리서 오는데 당연히 내가 밥이나 이런 건 다 내가 살 수 있어.
정말
나 그러려고 알바한 거야.
진짜 내가 거지라서 초라.
자기야, 내가 자기 맛있는 거 사주려고 알바했다니까?
아, 정말이야?
응, 진짜로 한 거야.
그럼 맛,
거짓말 아니고.
아유, 착해가지고 상냥해서 그냥
자기 먹고 싶은 거 있어?
다은이 먹고 싶지.
아니, 그거는 이따가 야식으로, <laughs> 야식으로 먹어야 되는 거고.
근데 모르겠어. 나 그래. 일단 보는 건 보는 건데 나 햄버거가 좋은데.
삼겹살 먹을까, 그러면? 햄버거 좋아?
나 햄버거 되게 좋아해. 아니면은 어 샌드위치.
응. 어, 그러면 햄버거도 먹고, 삼겹살도 먹고 하면 되지 뭐.
일단 어, 우리 많이 잘 먹네.
나 돈 많아.
우리 다은이가 먹성 있네.
어, 자기 근데 내 생일 선물은 준비했어? 안 했지, 너.
나 지금 큰일 났어.
왜?
나 지금 돈, 돈 문제로 지금 맨날 싸워.
돈 관리는, 아, 자기 까까머리 너무 궁금하다.
정말 내일 알았어. 내가 한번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보내줄게. 뭐라고 하지 마.
어, 알았어. 이따가 자기 전에도 전화할 거야?
응. 아홉 시 가능하고 열두 시 가능하고 언제 할까?
아홉 시에는 나 친구랑 밤 약속 있어서 힘들 것 같고, 그럼 열두 시쯤에 전화할까 또?
응, 응.
어, 열두 시에 할게, 그럼.
알았어.
어, 사랑해.
자기야, 사랑해.
어. 나도 사진 좀 보고 싶다, 우리 다은이 사진. 아, 한 장만 보내줬어? 너무 보고 싶어.
자기 까까머리 보내주면 나도 하나 보낼게.
알았어, 알겠어.
아,
어,
그런 거? 알았어.
어, 사랑해.
응, 응, 사랑해.
다은아.
자기 뽀뽀.
응.
아, 좋아.
알겠어. 기다려. 열두 시. 나 문자 보- 사진 보낼게.
응, 알았어.
응.
응,
아니 우리 오빠 사진 보내주는데 또 사진 보내는 거 아니야? 나 무서워. 아니 우리 오빠 까까머리 너무 귀엽네. 어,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.
A few moments later.
오늘 자기 오니까 집 치워야겠당 해. 잘 잤어?
다은이 너무 이쁘네. 사랑스러워. 말랑 보고 싶다. 잘 잤지?
나랑 어제 전화 못했는데 잘 잤다고?
유유 미안. 걱정 많이 했는데.
어제 친구가 헤어졌다고 해서
혹시 무슨 일 있나 오늘 우리 다은이?
급하게 나가서 같이 술 한잔 먹고 오느라 흐흐.
못 보면 어쩌나 걱정 많이 했는데.
뭔 소리야, 오늘 볼 생각에 일찍 눈이 떠졌어. 집 청소도 하고 피부과랑 미용실 들리려고.
구경하고 싶네 우리 다은이 방.
흐흐, 이따 보러 오잖아.
미리 보고 싶은데.
으휴, 오늘 오는 날이니까 특별히 보여준다.
덕규! 덕규 덕규!
아직 얼굴도 안 본 사이에 방 보여준 거 처음이야. 진짜 자기는 복 받았다.
나 다은이랑 가고 싶은 곳 있는데.
어디?
엠비씨 신사옥 앞 조형물 아래에서 손가락 터치하고 꼭 안아주고 싶은데.
응.
정말 여기 괜찮아. 여섯 시에 여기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와, 진짜 바라는 거 맞네. 아, 저기서 보자고?
꼭 해보고 싶었어.
크크크, 알겠어. 그럼 출발할 때 전화해줘.
그녀를 만난 기 세 시간 전.
뭐야, 자기 도착했어? 뭐야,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잘생겼다는 말 다은이에게 들으니 두근거리고 기분 좋으네.
진짜 잘생겼는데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우리 다은이가 나보다 더 이쁜데 내가 미안한데.
자기도 충분히 잘생겼어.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이따가 전화 걸어용. 사랑해.
용돈 필요하면 만날래?
갤럭시 아이폰 필요해? 그럼 여기 모르면 큰 손해인데. 전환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의 비밀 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는데 아정당에서는 부가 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다.
크크 알았다고 만날 거야.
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렌탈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인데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겠지? 베테랑 이사로 유명한 아정당은 불만족 시 당일 전액 환불되는 보장이사도 있는데 제휴업체들이 얼마나 베테랑이면 국내 유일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해준대.
장난 그만 치고 올 거야.
못 가 난 주말이라 쉬지만 아정당은 삼백육십오 일 주말에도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알아둬.
휴대폰, 인터넷, 가전 렌탈, 이사, 청소까지. 오빠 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
응.
내가 그럼 신림으로 갈게. 내가 바로 몇 시까지 갈까?
난 언제든 상관없는데?
완전히 상관없어.
어,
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출발할 때 전화하면 뭐 시간 계산해가지고 그때 신림역으로 가야 돼?
어, 아, 지금 바로 오는 거야?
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 출발하면 한 시간 뒤에 출발할 거거든.
그러면 나 준비하고 있을게.
어, 나는 어, 다은이를 한 시간이라도 일찍 보려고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내가 내가 욕심이 과해서 너무 다은이 힘들게 한 것 같아서.
아니야, 나 좋아.
어,
그러면 부모님 집이야? 거기 근처야? 엠비씨 미디어 센터?
어,
아, 그러면 내가, 어, 그거 좀 먼데?
어, 그래, 멀어. 신림에서 오기 멀어. 내가 갈게.
어, 알았어.
신림에서 보자, 그럼.
그럼, 어, 사 번 출구에서 볼까?
신림역 앞에서 보면 돼.
집 근처라서.
어, 그래, 알았어.
아, 근데 자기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좀 감동이다.
이런 것도 못하면 내가 하지.
자기, 그러면 나 소원 하나 있는데.
어? 뭐,
자기 신림 올 때 꽃 하나만, 꽃 하나만 사오면 안 돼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한송이.
어, 자기가 나 사랑하는 만큼.
일단 알았어. 전화할게.
알았어. 인사 잘 드리고 와.
어,
알았어. 할 말 없어?
어? 말하는데 끊어. 어, 어, 어.
응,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응.
어, 신림역인데.
어, 도착했어?
어, 어, 어디로 가 있어야 사 번 출구?
응, 응. 나 준비해서 나갈게.
음,
응.
아, 오빠는 밥 먹는데.
응, 응. 어, 여보세요?
어, 왜? 어,
어, 자기 도착했다며.
어, 사 번 출구.
아, 나 너무 배고파서 잠깐 뭐 먹고 있어가지고.
어, 얼마나 걸려?
지금 바로 나갈게요. 나 그냥 옷만 입고 나가면 돼서. 밥 먹고 왔어?
어, 나 밥 먹고 왔어. 뭐 안 먹어도 나는 다른 거 말고, 나는 우리 다은이 얼굴 보러 온 거야.
어, 얼굴만 보고 갈 거야?
나- 일단, 아니, 모르, 나, 나도 지금 끝나가는 게 아니고, 아유, 그냥 너무, 내가 너무 사는 게 힘들어서.
아니, 왜 자꾸 끊으려고 그래? 우리 자기 많이 힘들어? 내가 응원해줄게, 잠깐만. 응.
음,
하나, 둘, 셋, 넷.
아빠 힘내세요. 덕규가 있잖아요.
일 인 이역이었네?
<laughs> 아니 뭐 결혼까지 하신 양반이 지금. 아니 나 지금 밥 먹고 있는데 나 오빠 이런 거 보고 뭐 다 해줬잖아.
아, 아, 미안해요. 갈게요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정말 친하시군요. 잘 가도록 하세요. 앞으로 바람 피고 막 불륜 같은 거 하면 안 돼요.
예, 네네.
어?
끊을게요.
아저씨한테 사과받았다. <laughs> 진짜 잠깐이지만 하겠다.